광희랑 10시간 수다 떨기, 동준이랑 10시간 운동하기. 둘 중에 하나를 고르자면?
어렵다. 동준이랑 10시간 운동.
죽을 때까지 짝사랑만 하는 왕원, 죽을 때까지 달리기만 하는 선겸.
고문시키는 질문들인데? 그러면 짝사랑만 하는 왕원.
평생 닭가슴살만 먹기, 평생 민초 없는 세상에서 살기.
왜 이렇게 극단적이야? 민초 없는 세상에서 살기. 딴 거 맛있는 게 있을 거 아니야.
탄산 없는 탄산음료 먹기, 녹아서 액체가 된 아이스크림 먹기.
글쎄 이상한 것만 생각을 해낼까? 탄산 없는 탄산 먹기.
감자튀김에 간장 찍어 먹기, 회에 케첩 찍어 먹기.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감자튀김 간장 찍어 먹기.
똥맛 카레, 카레맛 똥.
똥맛 카레. 이건 심플. 이건 명확하지.
음악의 재능, 연기의 재능.
아, 어렵네. 요거는 둘 다 할래.
핸드폰 없이 1년 살기, 친구 없이 1년 살기.
핸드폰 없이 1년 살기.
레고 밟기, 새끼발가락 모서리에 찍히기.
너 <laughs> 진짜 변태 아니야? <laughs> 지금 얘 진짜 변태 아니야? 레고 밟기.
토마토마토, 토마토마토.
노래는 뭐야? 똑같은 거 아니야?
토마토마토, 토마토마토, 토마토마토.
토마토마토, 토마토 뭐라고?
토마토마토, 토마토마토.
토마토. 아, 이건 똑같은 거네. <laughs> 자꾸 토마토마토 토마토마토 하니까 <laughs> 똑같은 건 줄 알았네. 그러면은 토마토마토.
한쪽만 잃어버린 에어팟, 액정 깨진 핸드폰.
한쪽만 잃어버린 에어팟.
언제 죽을지 알기, 어떻게 죽을지 알기.
언제 죽을지 알기.
자, 나의 매력 포인트는 고르는 거예요. 복숭아 같은 달콤한 미소, 토끼같이 귀여운 눈.
뭐라고? 복숭아 같이 뭐라고?
복숭아같이 달콤한 미소, 토끼같이 귀여운 눈.
난 눈.
어떤 눈이요?
<laughs> 정말. 토끼같이 귀여운 눈.
에? 아, 안 들려가지고.
토끼같이
한 번만 크게.
토끼같이 귀여운 눈.
마지막. 김치가 빠진 김치치즈밥, 삼겹살이 빠진 통삼겹구이.
삼겹살이 빠진 통삼겹구이 안 먹고 만다 차라리.